네, 이번에 공유할 승소 사례는 황혼이혼 재산분할 18억 4천만 원 승소한 사안입니다. 이 사안은 2023년 8월 정말 얼마 전에 이제 판결이 선고된 사안인데요. 우리 의뢰인분은 25년이 넘는 이제 혼인 기간 동안 가사와 양육을 전담하면서 성실하게 가정생활을 하신 이제 전업주부시죠. 상대방 남편으로 인해 혼인 기간 중에 많은 어려운 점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힘들었던 점은 일단은 음주가 너무 잦은데 그 주사, 일단 이것도 많이 괴로우셨던 것 같은데, 일례로 우리에게 상담을 오시기 한 몇 년 전에 그 배우자분이 옷을 안 입은 상태로 딸이 있는 방 앞에서 한참 동안 훈계를 한다거나 이런 주사가 이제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가족들이 모두 다 고통을 받고, 그렇다고 이렇게 좀 하지 말아달라 말을 한다고 들을 사람도 아니고 그런 이제 괴로움을 많이 겪으셨던 상황이셨고요. 특히나 이제 오시기 직전에는 결국에는 또 몸싸움이 이제 있으셨다고 해요. 좀 우려가 돼서 의뢰인분이 방문을 닫아놨는데 계속 치고 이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몸싸움까지 있으면서 112 신고가 되었던 사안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의뢰인분이 그동안에 참 여러 가지가 많이 누적되어 오고 그래도 참으려고 했는데 이제 더는 너무 이제 불안하고 무섭다 이런 생각이 드셔서 이혼을 결심하고 오셨던 사안이죠. 많이 말씀드렸던 것인데 대부분의 재산이 그냥 다 상대방 걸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이 워낙 이제 독단적이고 본인 하고 싶은 대로 사시잖아요. 그게 경제적인 거에서도 나타나는 거예요. 어떠한 재산을 전업주부인 너 건 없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왜 명의를 너 걸로 두고 해주냐, 다 내 거, 이렇게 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재산 명의 자체가 불균형해요. 적절히 있는 정도가 아니고 의뢰인 명의로는 거의 없고 그냥 다 상대방 명의로 있고 이런 경우가 많죠. 저희가 일단은 재산조회 전반적으로 하는 거, 재산조회도 사실 알아서 다 내는 건 아니거든요. 재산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 그 다음에 재산 기준 시점, 그 다음 재산 가액이죠. 이 경우에는 대지, 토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객관적인 실제 거래 가액, 실제 가치를 알기가 어려운 것들도 있어서 이제 감정을 진행하셨고, 그 다음에 어떤 예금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퇴직금이라든지 전반적으로 조회를 하면서 상대방 재산의 규모를 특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때 상대방은 본인의 이제 부모님의 도움을 받은 것들이 있는 경우에 이런 주장 많이 해요. 명의신탁 주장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특유재산인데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되어야 한다는 주장을 많이 해요. 이제 이렇게 돼서 대상에서 일부라도 제외가 된다면 이제 본인이 줄 재산이 줄어들고, 특히나 그런 주장을 막 하면 대상에서는 안 빼주더라도 비율에 반영을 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혼인기간이 20년 넘어가면은 다 5대 5냐? 그렇지 않아요. 저희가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입장도 돼보고 방어하는 입장도 되어보지만 혼인기간이 상당해도 다 5대 5가 아니고 4.5대 5.5, 4대 6, 3.5대 6.5, 3대 7 다양해요. 그래서 이 사안은 5대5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쪽, 유리한 쪽에서 굉장히 주장 입증을 잘 해야 되는 부분인데, 상대방은 뭐 명의신탁, 약정 등등 뭐 열심히 주장했지만 결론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으로 싹 들어오면서, 그리고 기여도도 5대5로 우리 거를 감액하지 않고 그대로 인정됐던 사안입니다. 그래서 이 사안을 돌이켜보면 당초에 이제 상대방한테 이혼을 요구했을 때 이제 상대방은 뭐 이혼을 해준다 안 해준다 이것도 갈팡질팡인데다가 재산분할도 뭐 얼마를 해준다고 했다가 그것도 뭐 줄지 말지 모르겠는 이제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재산을 많이 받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안전한 것도 중요한 거고, 계속 갈팡질팡 하다가 뭐 상대방 재산을 은닉해 버린다든지, 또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시간만 허송세월한다든지 뭐 이래서 사실 좋을 것은 이제 없잖아요. 우리가 이혼을 확실하게 결심했다면. 그래서 의뢰인분도 상대방의 그런 이랬다 저랬다 하는 행동을 보고 불안하다, 뭐 언제 진짜 실제 돈을 줘야 주는 거지 라고 해서 가압류부터 진행을 하시고, 실제 소송을 진행해서 판결해서 상대방이 지킬 줄은 모르겠으나 한번 제시하기도 했던 금액을 훨씬 상회하면서 합당하게 마무리가 된 사안입니다.